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마틸라 간편교체 베개 커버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60수 고밀도 순면 누빔으로 부드러움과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31% 할인된 가격으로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국내 생산 밴딩 베개 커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아이유 베개 호환 커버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여행용 베개 커버로도 활용 가능하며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이 가득한 듀라론 냉감 베개 커버로 여름밤을 편안하게 부드러운 감촉과 뛰어난 통기성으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태열 걱정 없이 꿀잠 자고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60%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여행용 베개 커버 2P 세트. 먼지 걱정 없이 포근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이동 방지 고정끈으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 27% 할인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는 여름 베개 커버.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아이스 냉감 소재에 밴딩과 지퍼로 편리함까지. 여행용으로도 완벽한 이 베개 커버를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5% 할인의 기회를.